피디오 클래식과 함께하는 헤드프로 박대성의 클래식 레슨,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레전드들의 클래식한 정통 레슨을 통해서 이번 시간에는 조금은 독특하지만 여러분들의 어떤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에요. 예전에 만들었던 책인데, 1960년대에 만들었던 책인데 현재의 전 세계 모든 프로 골퍼들의 필독서인 골핑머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1960년대에 이 책은 만들어졌고, 이 책을 쓴 사람은 프로 골퍼는 아니에요. 엔지니어 출신인데 어떤 동작에 대한 이론적인 그 글을 쓰는 게 아니고 굉장히 다양한 동작의 패턴을 적어놓은 그런 책입니다. 아직까지도 전 세계 많은 교습가들이 그 책을 읽고 공부를 하죠. 그래서 파생된 그 이론들, 예전에 한때 유행했었던 stack and tilt라는 동작, 그리고 리드베터가 만들어냈던 A스윙도 있고, 최근에는 그 이론서를 바탕으로 GG스윙이라는 새로운 이론이 좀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론으로 매튜 울프라는 PGA 투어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었죠. 굉장히 독특한 스윙이에요. 백스윙 올라가면서 샤프트가 내 척추각이랑 계속 이렇게 평행, 이렇게 들어. 굉장히 특이한 동작이죠. 보통의 스윙과는 굉장히 다른 패턴입니다. 백스윙의 패턴인데 이렇게 들고 뒤꿈치도 이렇게 들어줘요. 근데 중요한 건 왼발부터 디뎌서 다운스윙의 순차적인 움직임이 기가 막히다라는 겁니다. 이번 레슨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백스윙이 어느 방향으로 가든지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올라가서 다운스윙 전환을, 공을 치게 한 작업을 어떻게 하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백스윙은 공을 치기 위한 도구예요. 백스윙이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백스윙이 <clears throat> 어느 방향으로 들리든지 간에 다운스윙 때 순차적인 움직임, 왼발 뒤꿈치 디뎌지고 무릎 회전, 골반, 엉덩이 회전, 어깨, 손, 헤드, 이 순서대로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되게 많은 아마추어 분들은 백스윙 때부터 내가 길을 어떻게 만들라고 막 고민을 하고 백스윙이 목적이 돼버리는데, 그러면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많은 선수들이 그렇게 해왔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백스윙에 되게 목매지 마시고요. 다운스윙의 올바른 순차적인 움직임을 기억해서 공을 치시기 바랍니다.
자, 백스윙이 올라갔으면 왼발 뒤꿈치 딛고 무릎 회전, 골반, 엉덩이 가고 그 다음에 어깨, 손, 헤드. 이 순차적인 움직임이 만들어져야 돼요. 공을 던지는 법을 배우지 않아도 세게 던지려면 이렇게 왼발 딛고 던지잖아요. 던지고 딛는 거 없죠. 그런데 골프 스윙에선 자꾸 클럽 헤드로 공을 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순차적인 움직임이 깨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러면 드라이버를 멀리 똑바로 칠 수가 없어요. 투수가 공을 던지는 것처럼 왼발을 딛고 순차적인 움직임 따다다닥 이런 느낌으로 골프 스윙도 만들어져야 됩니다. 자, 백스윙 했으면 어떤 길이든 신경 쓰지 마시고요. 왼발 뒤꿈치, 무릎, 골반, 엉덩이, 어깨, 손, 헤드 이 순서대로 움직일 수 있게 자꾸 다운스윙의 순차적인 움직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동작을 쉽게 하기 위해서 왼발 heel up하는 거, 뒤꿈치를 들어주는 동작을 적극적으로 해주세요. 지면에 발바닥을 다 붙인 채로는 이 동작을, 순차적인 동작을 만들기가 조금은 어려울 수 있어요. 클래식한 선수들, 예전에 레전드들이 그랬던 것처럼 뒤꿈치를 살짝 들었다가 다운스윙 딛는 타이밍으로 내려올 수 있게, heel up을 해서 딛는 타이밍으로 내려올 수 있게 스윙을 하면 다운스윙의 순차적인 움직임이 좋아집니다. 훨씬 더 강한 임팩트, 멀리 똑바로 가는 샷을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동작의 순차적인 움직임, heel up을 이용해서 하는 스윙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피디오 클래식과 함께하는 헤드프로 박대성의 클래식 레슨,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